오늘은 당뇨에 좋은 무를 활용한 무조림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무를 반달썰기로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세요. 그 다음에 조림을 시작합니다. 물은 약 한 450 정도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조금 물을 한 약 절반 정도 익을 정도까지만 다시마 팩을 넣고 끓여줍니다. 익혀줍니다. 네, 어느 정도 이제 무가 익으면요. 이번에는 졸이게 할 건데요. 맛간장, 저는 미리 맛간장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맛간장을 한 3스푼 정도, 3에서 4스푼 정도 넣고요. 그 다음에 마늘을 좀 넣겠습니다. 네, 저는 워낙 맛간장을 싱겁게 만들어 놓기 때문에 맛간장만 하면 너무 싱거워서 여기에 진간장 좀 넣겠습니다. 진간장을 한 2스푼 정도 넣어서 <clears throat> 졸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졸이면 이제 완성, 조림무가 이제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졸이겠습니다. 남은 야채는 저는 풍미자임이라는 발효 효소를 뿌려서 보관합니다. 그렇게 되면 굳이 신문지를 싸지 않아도 오랫동안 보관해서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남은 무에 골고루 뿌려서 야채를 보관합니다. 자, 풍미자임입니다.